오늘 으 어, 잠시만 시만 <laughs> 김해로 향하던 버스가 갑자기 갑자기 정면으로 쳐들어 부상 부산... 음... 음... 영상이 아니네요 오늘 김해로 진짜 오늘 새벽 오늘 새벽 아침 오늘 새벽 <laughs> 오늘 김해로에 하는 과정 버스가 응, 응. 아! 야! 뭐지? 어떤 덕후를 샀는데? 야, 니네 때문에 여기 다, 다쳤잖아. 알겠어. 알겠어. 안 물었어. 개똥. 개똥 떼지.